천년왕국설 무천년기설의 요한계시록 20장 1절로 6절의 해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목회 관점으로 본 요한계시록 이윤식 목사입니다. 천년왕국 무천년기설의 요한계시록 20장 1절로 6절의 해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6절은 어떤 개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통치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보니까 이 사건들의 순서를 주목해보면 천년 후에 요한계시록 7절이죠. 잠시 동안 사탄이 시기가 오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이 있게 되는데 그때 그리스도께서는 흰 보좌 심판, 백보좌 심판 위에 앉을 것이며 11절에 물은 대수하고 죽은 자들이 부활하여 11절 12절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13절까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6절의 천년기 통치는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일어나야 하는 사건이라는 사실은 11절과 15절의 최후의 심판이 천년기 통치 이후에 있게 될 것으로 묘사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무천년기설주의자들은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서도 그렇거니와 신약성경 그 어느 곳에서도 최후의 심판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천년기 통치 20장 4절과 6절은 그리스도의 재림 후가 아니다. 전천년기주의자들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재림 후에 천년기 통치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재림 전에 일어나야만 한다. 이렇게 무천년기설자들은 주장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6절은 천년 동안 성도들의 통치를 다룬다 하면서 또 내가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렇게 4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무천년기설자들은 지상에서의 천년 왕국, 사탄의 결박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상에서의 천년 왕국을 성도들의 통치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천상에 있는 구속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성도들의 통치와 관련해서 첫 번째, 성도들의 통치는 언제 있는가? 성도들의 통치가 언제 있는가? 이게 문제점이죠. 그들은 그리스도의 초림 때부터 시작하여 재림 때까지 계속된다, 그렇게 말하면서 물론 그것은 재림 후까지 연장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4절과 6절을 주의해서 살펴보면 성도들의 통치는 그들의 영혼이 왕노릇하는 것이요, 또 그리스도의 재림 후에는 영혼만이 아니라 영혼과 몸이 함께 왕노릇하기에 재림을 넘지는 않을 것이다. 이처럼 성도들의 통치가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시작해서 재림 때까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성도들의 통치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4절에 보면 첫 부분에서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요한계시록 20장 4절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즉 이것으로 말한 것으로 보아 성도들의 통치는 보좌들이 있는 곳, 즉 하늘에서 되어지는 것이다. 이것이 분명하다고 그랬습니다. 요한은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 보좌 위에 앉아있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정의에 관한 일들, 특히 핍박받는 그리스도인을 위한 정의에 관한 일들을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의 환상 중의 심판, NIV에서는 재판할 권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판할 권세가 보좌에 앉은 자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들이 보좌 위에 앉아있는 자들이라고 요한이 묘사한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고 있다는 사상이죠. 요한계시록 20장 4절 상반기에 하반기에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왕노릇의 영역에 속하는 심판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왕노릇하는 심판하는 것이 함께 수행되는 일로 그리스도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행하신 말씀으로 행해진다 하면서 마태복음 19장 28절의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성도들의 통치는 이처럼 보좌에 앉아있는 곳 하늘에서 되어진다. 그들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그러므로 성도들의 통치는 보좌들이 있는 곳 하늘에서 되어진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세 번째, 보좌들 위에 앉아서 왕노릇하는 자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순교자들의 영혼들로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이다. 이들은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천상에 있는 영혼들이다. 천상에 있는 영혼들이다. 그렇게 주장하죠. 요한은 예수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을 보았다. 요한은 순교자들, 즉 그리스도를 위한 충성심 때문에 순교당한 신자들의 영혼을 본 것입니다. 또 보좌들 위에 앉은 자들은 예수 안에서 잠든 모든 다른 신자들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일 것이다. 이들은 끝까지 그리스도에게 진실했고 적그리스도에게 대항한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에게 충성된 신자들이다 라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성도들의 왕노릇하는 일은 어떤 성격인가? 그러면 그들이 살아서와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이게 무슨 뜻인가? 무천년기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그들이 살아서 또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들은 어떤 주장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살아서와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것은 4절 상반절에 주어졌다. 보좌들 위에 앉아있는 자들이 죽은 자들, 즉 그리스도에게 충성했던 신자들의 영혼들, 특별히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그들의 신앙을 지킨 순교자들이죠. 보좌 위에 앉아있는 자들이 죽은 자들, 그들의 영혼이다. 바로 이 무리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던 자들이었다. 그렇게 요한은 말하고 있다. 비록 이러한 신자들은 이미 죽은 자들이었지만 요한은 그들이 살아있는 것으로, 즉 육체적 의미에서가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교제를 나누며 생명을 즐기고 있다는 의미에서 살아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4절에 살아서, 에제산, 살아서란 단어가 이미 죽었던 신자들이 영혼들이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면서 죽음과 부활 사이의 중간기 상태 동안에 그리스도의 왕적 통치에 참여하고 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한다. 또한 영혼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있는 왕 노릇하는 천년이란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 시기까지의 복음시대 전부를 가리키는 것으로 봐야 될 것이다. 살아서 왕노릇 한다는 것은 이미 죽었던 신자들이 영혼에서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면서 죽음과 부활 사이에, 그러니까 중간기 상태 동안에 그리스도의 왕적 통치에 참여하고 있는 상태를 가리킨다. 그들이 주장합니다. 또한 이 영혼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있는 왕 노릇하는 천년이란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 무천년설자들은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복음시대가 바로 그들이 살아서 천년 동안 왕 노릇 한다는 거예요. 천년기가 그리스도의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초림부터 재림까지다. 그리스도의 그게 왕 전천년주의자하고 아주 상반된 그런 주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년기는 지금이다. 왜? 초림부터 재림까지니까. 현 시대죠. 이 천년기 동안에 신자들과 함께 행하시는 그리스도의 왕권적 통치는 지상적이 아니다. 천상적이다. 어거스틴도 첫 부활은 영적 부활, 즉 죄로 죽은 영혼이 세례를 통해 부활되는 것이며 심판의 보좌들은 교회 안에 있는 권위의 자리를 말한다. 교회는 지상의 그리스도 왕국 또는 하늘나라이며 그리스도와 성도들은 이미 왕노릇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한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3장 21절을 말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기는 그에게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여기에서 무천년기설주자들은 요한이 이 구절에서 지상의 천년왕국 통치에 대하여 전혀 지적하지 않는다. 지상의 천년왕국 통치에 말하지 않는다. 이 구절의 장면은 하늘에서 펼쳐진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0장 4절 6절에서는 지상이나 팔레스타인이나 유대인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20장 4절의 천년 동안의 통치는 죽은 영혼들의 영혼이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리는 통치인 것이다. 이 통치는 장차 이루어질 통치가 아니다. 그것은 지금 계속되고 있다. 초림부터 재림까지니까 지금 계속되고 있으며 그리스도께서 재림 때 하실 때까지 시행될 것이다. 이렇게 무천년기설자들은 주장합니다. 5절의 상반절을 보면 상반부를 보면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거는 괄호 안에 있고 삽입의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 즉 불신자들은 천년 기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살지 못하고 왕노릇하지 못할 것이다. 불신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즉 천년 동안의 전 기간에 걸쳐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릴 수 없는 자들입니다. 천년이 지난 다음에 이 믿지 않고 죽은 자들에게는 오히려 둘째 사망, 절에 보면 둘째 사망이 온다는 거예요. 둘째 사망이죠. 이 둘째 사망은 불못을 의미한다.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14절에 육체적 부활이 있은 후에 불신자들에겐 둘째 사망 곧 불못이 주어지는데 이것은 영원한 형벌을 의미한다. 5절 하반부에 있는 첫째 부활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은 육체적인 부활로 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육체적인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늘나라의 생명을 누리게 된 것으로 이해해야 된다. 첫째 부활이란 표현은 죽은 신자들에게 둘째 부활 이런 표현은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째 부활이라는 표현은 죽은 자들에게 둘째 부활이 있을 것임을 예시하죠. 첫째가 있으니까 둘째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둘째 부활이란 그리스도가 천년 기간이 끝날 무렵 재림할 때 발생할 것이다. 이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요한은 6절에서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고 따라서 복된 이유를 열거합니다. 계시록 20장 6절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그래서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습니다. 이 사실은 첫째 부활이 육체적 부활이 아니라는 것을 뜻한다. 다음으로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믿고 죽은 자들은 천년 동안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경배할 것이며 왕으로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릴 것이다. 비록 여기서 요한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될 기간에 관해서만 말하고 있지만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들은 그리스도가 재림해서 육체의 부활이 있은 후에 이러한 죽은 신자들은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더 풍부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고 그리스도와 왕노릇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은 새 땅에서 영화롭게 된 육체를 입고 죄가 없는 완전한 상태 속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무천기 설자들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로 6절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전천년기설하고는 요한계시록 20장 1절과 6절의 해석의 차이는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은 개혁파 교회와 무천년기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